상생페이백 디지털 온누리 돈 많이 들어오셨죠? 그런데 정작 이거 어디서 쓰지? 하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. 오늘은 받은 상생페이백을 가장 간단하게 인터넷에서 쓰는 법 두 가지 알려드릴게요. 상생페이백 오프라인에서도 쓸 수 있긴 한데 막상 가보면 모바일은 안 돼요. 이런 곳 많거든요. 그래서 인터넷으로 쓰시는 법을 추천드리는 거고요. 첫 번째는 바로 롯데온 온누리 스토어입니다. 더보기란에 링크 걸어둘 테니 꼭 이용해보세요. 결제도 편하고 배송도 빠릅니다. 특히 쌀 같은 거 사시는 게 제일 무난해요. 참고로 이번에 들어온 돈은 유효기간이 무려 5년이니까 급하게 안 써도 괜찮습니다. 두 번째는 공공배달앱 땡겨요입니다. 요즘 매일 5,000원 할인 쿠폰 이벤트를 하고 있어서 배민이나 쿠팡이츠보다 훨씬 가격 메리트가 있습니다. 특히 포장 주문할 때는 진짜 꿀입니다. 배달은 배달비가 붙긴 하지만 그래도 혜택이 꽤 커요. 이 두 군데만 기억해도 상생페이백 금방 다 쓰실 겁니다. 만약 집에 아기가 있다면 베이비하우스, 베이비플러스 같은 곳에서도 사용 가능해요. 매장 방문이나 전화 주문으로도 간단하게 결제됩니다. 아직 상생페이백 뭔지 모르시거나 신청 안 하신 분들, 이건 진짜 공짜 혜택이에요. 놓치면 아깝습니다. 꼭 신청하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